비상! 이천이십오 년 국가공무원 선발 인원이 발표됐어요. 올해는 시험도 개편됐는데 어느 직렬을 가장 많이 뽑으려나? 안녕하세요, 공시생 여러분. 빠르게 공무원 소식을 리뷰하는 공소리 시간입니다. 인사혁신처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가공무원 선발 인원 세부 내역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많이 선발하는 직렬은 무엇이고 시험에서 변경된 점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공소리가 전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천이십오 년 국가공무원 총 선발 인원은 오천이백칠십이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총 사백칠십구 명이 감소했어요. 올해 가장 많이 선발하는 직렬은 세무직인데요. 구 급 기준 이천이십오 년 선발 인원 구백팔십칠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백육십삼 명 감소한 수치입니다. 올해 선발 인원이 가장 크게 감소한 직렬은 일반행정직 우정사업본부인데요. 구 급 기준 이천이십오 년 선발 인원 삼백육십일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백구십구 명 감소한 수치입니다. 일반행정직 전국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오백육십오 명 선발 예정이며 작년 대비 크게 변화가 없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반대로 일반행정 경찰청의 경우 구 급 기준 이천이십오 년 선발 인원 백칠십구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구십육 명 증가했으며 작년 대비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이 증가한 직렬입니다. 관세직 또한 작년 대비 선발 인원이 증가했는데요. 구 급 기준 이천이십오 년 선발 인원 백십팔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명 증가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직렬들을 살펴보면 교육행정직 삼십육 명, 교정직 남자 오백팔십삼 명, 여자 팔십이 명,
보호직 남자 서른아홉 명, 여자 열일곱 명.
출입국 관리직 백삼십구 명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추가로 작년에는 채용하지 않았는데 새로 선발 인원이 발표된 직렬이 있는데요. 바로 환경직으로 구 급 기준 사십팔 명 선발할 예정입니다. 구 급 과학기술직의 경우 임업직이 선발 인원 백이십칠 명으로 구 급 과학기술직 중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칠 급의 경우 일반행정직 백육십구 명, 세무직은 오십팔 명 선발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가공무원 원서 접수 기간 놓치지 말고 꼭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올해는 시험 관련해서 개편된 사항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우선 구급 공무원 필기 시간이 총 십 분 연장될 예정입니다. 국어와 영어 과목이 개편되면서 수험 시간이 부족할 경우를 고려하여 기존 백 분이던 시험 시간이 총 백십 분으로 연장된다고 합니다. 또한 국가직 공무원 시험의 합격자 선발 기준도 변경되었는데요. 동점자 중 전공 과목 점수가 높은 사람이 합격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전공 과목의 중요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니 전공 과목에 더욱 집중하여 수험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추가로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전체 공무원 보수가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인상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처우가 열악한 칠 급에서 구 급 공무원 보수는 이보다 더 오를 예정인데요. 특히 구 급 일 호봉의 경우 봉급액이 이천이십사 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올라 내년 처음으로 이백만 원을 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저연차 정근수당 지급률이 인상되고 육아휴직수당 상한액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대폭 인상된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육아휴직수당 지급기간과 경찰소방공무원 위험근무수당 인상 등 개정되는 수당 규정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인사혁신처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국가직 선발 인원에 대해 모두 전해드렸는데요. 시험이 개편되고 첫 시행하는 시험인 만큼 다들 걱정되시겠지만 이제까지 해왔던 대로 공부하시면 모두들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공무원 시험 준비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시고 시험 준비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래요. 그럼 공소리는 또 다른 공무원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